예, 요게 코스피의 신호들입니다. 지금 고, 최고, 최고, 최고 신호들이 코스피 신호들은 다 들어왔고, 그 이게 지금 현재 코스피가 이천오백팔십팔인데 이게 상단부에 존재하는 그 저항선들이라요. 이천오백칠십사, 이천오백구십이, 이천육백십일이 존재하는데, 그 지금 장을 보면은 대략 이런 상황들이 일어나, 제가 그래프를 안 피고 이야기를 할게요. 아, 그 지금 금요일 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상승을 했고, 어, 지금도 그 뭐냐 미국 선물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미국 선물이 상승하고 있고, 또 나스닥도 지금 현재 스코어 상승하고 있어. 약 한 영 점 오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결국 내일 장은 그 코스피가 그 삼성전자에 달려 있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만약에 외국인들이 가열차게 사면서 밀고 올라가기 시작하면 이 공략 지점으로 들어갈 거고, 이천오백구십이와 이천육백십일에 공략을 할 거고, 삼성전자 외국인의 매수 강도가 줄어든다든지 혹은 개인의 매도 강도가 커진다면은 이, 이 매매가 개시될 거라. 그러니까 이천오백구십일을 못 뚫게 될 거지. 그리고 이천오백칠십사와 이천오백구십에서 등락을 반복할 가능성이 아주 높아질 겁니다. 내일 장은, 어, 뚜껑을 열어봐야 되겠지만, 그 이제 그 삼성전자의 코스피가 달렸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제일 좋다. 그 다음에 그 턴이 개인적인 의견을 넣자면, 그래서 지금의 삼성, 그러니까 내일의 그 삼성전자에 대해서 외국인들이 매입을 어떻게 하는지를 배제하고, 그건 내일 돼봐야 하는 거고, 또 개인들이 삼성전자의 매도나 차익 실현 매물이 어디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그런 것들을 배제하고, 그래 내일의 예상에 그 두 개를 빼고 수치로 본다면, 수치로 본다면 이천오백구십이가 안 어렵게 내려봅니다. 이걸 뚫고 올라가는 건 좀 무리하다. 특히 아, 이천육백 위로 올라가는 거는 무리하다 이래 보고 있는 지점입니다. 잠시 뚫더라도 내려오지 않을까 이래 봐요. 그럼 결국은 이천오백구십와 이천오백칠십 사이에 어디 안착을 하지 않을까 이래 보고 있는데, 다만 여기서 예외는 뭐가 하면 내일에 그 외국인들이 그 매수 강도를 더 올리거나 오늘 밤에 그 미국에서 나스닥이 또 폭등을 하면은 그건 모르지. <laughs> 현재 지점에서 그렇단 말이야. 현재 지점에서는 아, 이 고점 신호들, 지금 이천오백육십이도 고점이 들어와 있어요. 이천오백칠십사가 되면은 아, 이제 고점의 강도들이 점점 강해집니다. 일에 강해지는데 이천육백십일에서는 정말 많이 강해질 거라는 거. 그래서 이것을 많이 받칠 거라는 겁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오월 이십구일 날 아, 내일에 대한 코스피의 어떤 분석을 한번 올려보는데 모레는 모르겠고 <laughs> 또 무슨 임팩이 하도 많이 일어나고 있으니까 그 필라델피아 반도체지수가 그 연 이틀 상승을 했고 오늘 또 지금 그 뭡니까 그 미국 선물이 상승하고 있단 말이에요. 나스닥이. 그래 본다면 이 공략을 할 가능성이 높아. 이천육백십일, 이천오백구십이 이상을 뚫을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그런데 턴의 예상으로 그, 그런 어떤 뭐 내일의 외국인과 그 개인들의 마음을 빼고 이야기를 한다면 이천오백구십일을 뚫고 올라가는 거는 좀 무리하지 않을까 그래 보고 있다 하는 거 아시겠습니까? 예, 오월 이십구일 날 코스피를 분석을 했고 내일은 삼성전자 가격을 잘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래 보입니다. 예, 참고합시오. 끝.